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젊은생각미래역학연구소입니다. 2022년 3월 14일 한 주의 문을 여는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그 촉촉히 단비도 내려줬고요. 또 오늘은 또 화이트데이입니다. 그래서 남성 여러분들이 여성 여러분들한테 사탕도 전하면서 사랑 고백도 할 수 있는 날, 또 여성 여러분들은 그 사랑 고백도 받으시면서 사탕도 받고, 오늘 하루 어떠십니까? 행복한 웃음꽃 활짝 피는 그런 그 하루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할 그 갑진월 일간별 운세입니다. 2022년 임인년의 갑진월인데요. 우리가 갑진월을 살펴보기 전에 임인년에 우리가 임인월을 지나왔고 또 임인년의 계묘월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임인년의 갑진월을 우리는 어떻게 미리미리 우리가 준비하고 거기에 대비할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살펴보게 될 텐데요. 갑진월입니다. 4월달 한 달 달력을 좀 살펴보면요. 양력으로 4월 5일 청명이라는 절기가 들어오면서 04시 20분부터 5월 5일 입하라는 그 절기 21시 26분까지 30일 동안 월요 분야로 다 을목이 9일 동안, 계수가 3일, 무토가 18일 동안 요렇게 그 을목의 기운, 계수의 기운, 무토의 기운, 요런 그 에너지의 흐름 속에서 4월 한 달 동안을 각각의 일간분들이 보내시게 될 겁니다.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임계 이 십천간의 일간 여러분들께서 갑진월 무엇을 그 준비하고 무엇을 대비하고 우리가 그 4월달 한 달을 얼마나 유익하게 보낼 수 있느냐 미리 좀 살펴보는데요. 제가 준비한 일간별 월운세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목일간인데요. 이 갑목일간이 4월 5일부터 5월 5일까지 을목의 기운과 계수의 기운과 무토의 기운을 합쳐서 이런 기운과 어우러져서 한 달을 살아가시게 됩니다. 이런 그 에너지 기운, 이런 에너지 기운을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느냐. 먼저 이런 에너지 기운을 본격적으로 자기가 활용하기 이전에 임인년이라는 그 연 전체적인 큰 운을 한번 살펴보면, 갑목일간 여러분들께서는 2022년 천간의 편인, 그리고 지지의 비견이라는 그 편인운과 비견운을 전체적인 큰 테마 속에서 갑목일간이 12개월 12달을 잘게 잘게 채워가면서 한 1년을 살아가시게 됩니다. 2월달을 벌써 지나오셨는데요. 편인과 비견을 지나서 정인과 겁재운을 지금 지나가고 계시고요. 4월달에 이제 비견운과 이제 편재운이 갑목일간 여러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 비견과 편재운이라는 것이 갑목일간한테 어떤 운의 흐름을 타게 되는 건지, 옆에 지금 밑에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십성도로 다 잠깐 설명을 좀 드려볼까요?
네, 비견인 운이라는 것은 나하고 같은 그 에너지 기운인데요. 그래서 그 내아의 힘이 좀 강해질 수 있고 또 아니면 또 나의 주체성이 좀 더 크게 발현되는 건데요. 한편으로 긍정의 메시지 또 부정의 메시지를 다 갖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발현될 수 있느냐, 부정적으로다가 아니면 나한테 불리하게 다가올 것이냐, 이런 것은 선택은 여러분들께서 중심을 잘 잡으셔가지고 자기한테 유리한 운으로다가 이 운을 이끌어 갈 수 있는, 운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건데요. 비견운이라는 건 어쨌든 간에 본인과 함께 그 동료적인 협력적인 그런 에너지 운이다 보니까는 그런 그 강한 그 자기의 운의 힘을 가지고 편재, 재성운이 지지 현실적인 부분에서 일어나니까는 아무래도 시작하기 좋고 시작한 그 결과도 얻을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4월달 한 달 그 갑목일간 여러분들 1년이라는 편인과 비견운 속에서 비견과 편재운을 함께 이제 잘 활용하셔서 한 달 시작하시기도 괜찮으시고요. 시작한 거에서 결과 역시도 괜찮다, 이런 말씀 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요. 운이라는 것이 어쨌든 개인의 어떤 사주 명식을 놓고 자세하게 살펴보는 운의 흐름이 아니다 보니까요. 그냥 두리뭉실한 어떻게 보면 큰 흐름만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너무 맹신할 이유는 없고요. 전체적인 큰 흐름 속에서 갑목일간 여러분들이 4월 때는 비견 편재 정도 운, 요 정도로 다 이해하셔서 나이가 조금 그 뭔가 그 확산할 수 있고 나의 힘이 좀 강해지는 그런 에너지 기운을 좀 느끼시면서 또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다는 거, 그리고 어떤 결과를 가는 데 있어서 과정이 좀 식상운은 좀 빠져 있지만 어쨌든 결과로 가는 그런 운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정도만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갑목일간 여러분들 4월달 한 달 시작과 함께 결과를 볼 수 있는 그런 한 달 되셨으면 좋겠고요. 건강한 한 달, 행복한 한 달, 그런 한 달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갑목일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을목일간 여러분들의 그 갑진월 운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월 5일 청명을 시작으로 해서 5월 5일 입하까지 을목 여러분들은 을목이라는 그 비견 에너지 기운, 또 계수 에너지 기운, 무토 에너지 기운 30일 동안 함께 하시게 됩니다. 이런 거 함께 4월 한 달을 살펴보기 전에 을목일간 여러분들께서도 2022년 크게 보시게 되면 정인운과 함께 지지로 겁재운을 1년 동안 함께 큰 운 속에서 1년을 살아가시게 되는데요. 이 1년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채워가게 되는 것이 2월, 3월, 4월 그래서 12달을 채워서 1년을 꽉 채우시게 될 겁니다. 벌써 2월달 한 달은 채우셨고 또 3월달을 지금 채워가고 계십니다. 4월달 채울 운이 겁재운과 편재운이 여러분들 을목일간을 찾아가시게 되는데요. 이 겁재운이라는 것 그리고 편재운이라는 것을 을목일간 여러분들한테 어떤 운으로다가 발현될 것이냐. 비견운과 겁재운, 나하고 같은 그 에너지 기운이지만 비견운은 나한테 뭔가 협력해주고 나를 갖다가 가까운 나와 비슷한 그런 그 기운이라면 그 겁재는 조금은 다르죠. 조금은 협력적인 부분보다는 조금은 경쟁적인 코드가 좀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조금은 더 하시는 일에 있어서 신경이 좀 예민해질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경쟁적인 어떤 그런 마인드가 4월달 한 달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그 다이나믹한 그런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떤 그 쟁취하는 그 재물, 우리가 군겁쟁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을목일간 여러분들께서 겁재를 만나면서 자기 힘이 너무 왕성해져서 너무 커서 어떤 재물을 놓고 다툴 수 있고, 그 재물을 놓고 다투다 보면 그 다툰 재물을 나눠 가져야 되는 이런 그 우리가 아주 기본적 기초적인 그 사주 명리학에서 풀어주는 그 군겁쟁제 그런 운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 다만 을목일간 여러분들께서 신약한 지금은 사주 그 팔자 8글자 중에서 을목일간 그 자기 기본적인 기운만 가지고 살펴보다 보니까 전체적인 그 개개인마다 다 다른 게 작용이 될 겁니다. 하지만 그냥 기본적인 운의 흐름은 그렇다. 그래서 군겁정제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그 겁재 운과 함께 한 달을 좀 다이나믹하고 조금은 그런 한 달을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을목일간 여러분들 그 정인과 겁재라는 그 1년 연운 속에서 정인과 겁재운, 그리고 편인과 비견을 지금 지내시고 계시면서 겁재운, 그 편재운 4월달 한 달 이제 맞이하시게 될 텐데요. 조금은 경쟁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런 그 치열한 그런 한 달 보내실 수 있으니까요. 활기찬, 활력 넘치는 그런 한 달 을목일간 여러분들과 함께 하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을목일간 여러분들에 대한 그 4월 갑진월에 대한 그 운의 흐름 잠깐 살펴봤고요. 이어서 병화일간 여러분들의 그 갑진월 운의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청명 04시 20분에서 입하 21시 26분까지 30일 동안 역시 마찬가지로 을목의 에너지 기운, 계수 에너지 기운, 무토 에너지 기운을 병화일간 여러분들이 함께 잘 이용하시면서 한 달을 보내시게 될 겁니다. 이 한 달의 운의 흐름을 어떻게 살펴볼까요? 네, 병화일간 여러분들도 2022년 임인년 천간과 편관운과 함께 편인운으로 1년 그 임인년을 병화일간 여러분들께서 크게 보내시게 될 겁니다. 이래 공간적인 의미에서는 그 임인 편관이라는 편인, 그래서 관인상생, 뭔가 그 자기 자신을 갖다가 통제하면서도 자기가 뭔가 그 준비하고 노력하고 공부하는 그런 한 해 큰 운의 흐름은 그러한데요. 2월 달에 편관과 편인운을 거쳐서 또 3월 달에 지금 정관운과 정인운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내고 계신데요. 4월 달에는 편인운과 지지로 다 식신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인비식 구조가 될 텐데요. 뭔가 준비했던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편인이라는 것은 충분히 자기가 이제 그 공부도 하고 뭐 자기 자신을 갖다가 준비했던 그런 운이다 보니까 그런 운과 함께 계속 더 준비를 할 것이냐 아니면 또 시작을 해도 좋을 것이냐라고 볼 때 임비식 구조라는 것은 준비와 원인과 또 시작할 수 있는 그 과정의 흐름이니까요. 충분히 준비하시는 거에 대해서 시작도 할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물론 편관과 정관을 거쳐서 온 그 편인이고 또 그런 그 운 속에서 식신으로 다 넘어가는 그 과정은 원활하게 흘러가는 운의 흐름이니까요. 병화일간 여러분들도 4월달 한 달 뭐 준비하시고 뭔가 계획된 일이 있으시다면 한번 시작하는 것도 괜찮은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달로 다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리는 거 5월 운세라는 것이 굉장히 그 개인적인 그 사주명식 가지고 보는 운이 아니다 보니까, 네, 병화일간 여러분들도 갑진월 편인운과 식신운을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한테 그 의미 있는 그런 한 달, 아주 건강한 한 달 그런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어서 정화일간 여러분들입니다. 정화일간 여러분들도 4월 5일 청명, 5월 5일 입하까지 을계무, 우리가 그래서 30일 동안 을목의 에너지, 계수 에너지, 무토 에너지 기운과 함께 정화일간이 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이 한 달 갑진을 보내시는 그 달의 중요성도 중요하지만 어떤 그 운을 거쳐서 우리가 갑진월을 만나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화일간 여러분들도 1년 2022년 임인년에는 정관이라는 운과 정이라는 운 속에서 나머지 12개의 운이 펼쳐지게 되는데, 그 12개 펼쳐진 운을 하나씩 하나씩 채워가면서 큰 틀로 볼 때는 정관과 정이라는 운으로다가 한 해를 보내시게 될 겁니다. 먼저 2월 달을 보내시는 운이 정관과 정인운을 보내셨고, 지금 현재 3월달 여러분들께서는 편관과 편인운을 지금 보내시고 계십니다. 요 운을 지나서 이제 정인운과 상관운이 다가오게 되는데요. 정인운과 상관운이라는 것이 역시 이것도 임비식 구조상으로 볼 때 준비하고 노력했던 그런 것들이 원인이라면 그 원인을 갖다 자기 자신이 잘 활용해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될 수 있습니다. 병화일간과 마찬가지로 정화일간 여러분들께서도 나름대로 계획이 있다든지 그런 거가 있으시다면 정관과 편관은 충분히 자기 자신을 통제시키고 자기 자신을 관리했던 그런 운을 거쳐서 자기가 준비했던 거, 이런 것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운이시니까요. 잘 활용하셔서 4월달 한 달 병화일간과 함께 정화일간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한 달을 잘 활용하셔서 유익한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한 달, 여러분들 그 정인과 상관운을 잘 활용하시는 그런 한 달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정화 일간에 이어서 무토 일간으로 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토 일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청명 04시 20분을 시작으로 해서 입하 21시 26분까지 한 달 동안 을계무, 을목에너지, 계수에너지, 무토에너지 기운과 함께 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무토일간 여러분들도 임인년 편재운과 편관운을 큰 그 운의 흐름 속에서 1년을 살아가시게 되는데, 그 1년을 살아가는 그 운을 편재와 편관운을 어떻게 채워가느냐 하면은 2월 달에는 편재와 편관운으로다가 시작을 하셨습니다. 3월달 현재는 정재와 정관운을 보내고 계시고요. 4월 달에는 편관과 비견운을 맞이하시게 됩니다. 편관이 운이라는 것이 우리가 운의 흐름을 보는 것들이 전체적인 지금 제가 월운을 설명드린 것은 심리적인 부분으로 다 설명을 드리고 결과론적인 어떤 그런 운을 여러분한테 설명드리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심리적인 부분 한 달을 갖다 어떤 심리 속에서 우리가 지나게 되는지, 그래서 편관이라는 그 운의 그 심리를 설명드리는 건데요. 편관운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을 좀 통제시키고 좀 자기 자신을 갖다가 조금 관리하는 그런 운인데요. 이런 운 속에서 자기 자신 비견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충분히 자기가 너무 강한 것들을 조금은 통제할 필요성도 있는 거고요. 그런 의미에서 보게 되면 무토일간 여러분들께서는 그 4월 한 달을 조금은 자중하시고 무슨 일에 대해서 너무 그 앞장서서 나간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자기를 좀 관조해보는 그런 거 한 달로 활용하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무토일간 여러분들께서 2022년 전체적인 그 연운이 편재라는 그런 그 투기적인 마인드, 어떤 그 재물적인 이런 그런 그 심리를 갖고 있고요. 또 편관이라는 또 지지에서는 조금 자기 자신을 갖다가 통제시키는 그런 운이 함께 들어와 있는데요. 무토일간 여러분들 4월달 한 달 편관이라는 운과 함께 자기 자신을 통제하고 자기 자신을 관리하고 그런 그 한 달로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토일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기토일간 여러분들의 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토일간 여러분들도 4월 5일 그리고 5월 5일까지 그 30일 동안 을목에너지, 계수에너지, 무토에너지 이런 그 을계무 월률 분야 전체적인 그 이 운의 흐름과 함께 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이 한 달을 보내시게 되면서 맞이하게 되는 이 갑진월을 어떻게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하고 우리가 이 운을 활용할 것이냐에 대비하기 위해서 먼저 살펴볼 것이 1년 전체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1년을 보게 되면 정재운과 정관운이 기토일간과 1년 전체를 함께 하게 되는데요. 이 정재운과 정관운 속에서 12개월 12달을 펼쳐놓고 채워가게 됩니다. 차곡차곡 채워갈 텐데요. 2월달 정재와 정관운을 채워갖고 3월달에 편재와 편관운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내고 계십니다. 4월달 정관운과 겁재운이 들어오게 되는데, 역시 정관운이라는 것도 제가 말씀드린 이 운의 흐름은 심리적인 운의 흐름을 설명드리고 있는 거고요. 개인적으로다가 뭐 운의 흐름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이거 설명을 좀 드려볼까요? 재성운이라는 것은 아내에 대한, 또 재물에 관련, 또 아버지에 관련 이런 걸 이제 재성운으로 다 볼 수 있고, 관성운, 정관이나 관성운이라는 것은 남자, 여성분 입장에서는 남편의 운을 볼 때 정관으로 다 보게 되고, 또 이런 그 직업적인 부분, 또 직장 이런 어떤 승진이라든지 어떤 이직이라든지 어떤 뭐 직업 변동이라든지 이런 그 직업 관련된 그런 운도 좀 볼 수 있고, 또 명예적인 부분, 이런 식으로 다 각각의 어떤 그 운의 기본적인 운의 흐름이 있는데요. 이런 걸 설명드리는 그 사주 명리를 볼 때 여러분들이 궁금한 운을 볼 때 나는 공부에 대한 운, 또 문서에 대한 어머니에 대한 운을 볼 때는 인성운을 보게 되고, 또 뭐 형제, 동료, 경쟁자 뭐 이런 그 가까운 그 사람들과의 관계는 비겁운으로다가 인간관계 운을 보게 되고, 또 뭐 자식운, 자식운이라든지 뭐 시작하는 그런 운을 보고, 건강운 같은 거 볼 때 식상운으로 다 보게 되고, 이런 식으로 내 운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런 운을 설명드린 것이 아니고 심리적인 어떤 한 달에 보내는 전체적인 그 심리적인 흐름의 운을 좀 설명드린 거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기토일간 여러분들께서도 정강한 운과 함께 지지 겁재 운을 보내시게 될 텐데요. 정관운이라는 것이 아무래도 자기를 통제하는 그런 그 운이니까요. 자기 자신이 밖으로 너무 뭐랄까 활동적인 그런 것보다는 조금은 자기를 단련시키는 그런 한 달이 됐으면 하고요. 또 겁재라는 것은 뭔가 좀 경쟁자 코드가 있으니까요. 사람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도 뭔가 그 겁재라는 것은 약간의 충돌적인 그런 그 경쟁적인 의미가 있으니까요. 4월 한 달은 조금은 수신하는 그런 한 달, 자기 자신을 조금 돌아보는 그런 한 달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기토일간 여러분들 4월달 한 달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그 의미 있는 한 달 보내시길 기원하겠고요. 이어서 기토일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경금일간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금일간 여러분들 4월 5일 청명서부터 5월 5일 입하까지 30일 동안 을목의 기운과 계수의 기운, 무토의 기운이 어떻게 경금일간과 어울리게 되는지 이런 거 기본적인 이런 어울림 속에서 4월달 한 달 이제 보내시게 될 겁니다. 4월달 한 달 갑진월을 맞이하기 전에 먼저 임인년이라는 그 연운을 먼저 큰 그릇을 먼저 살펴보고요. 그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채워가는 그 운의 흐름, 그리고 앞에서 어떤 운을 거쳐서 내가 그 운을 맞이하게 되는지 이런 그 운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경금일간 여러분들 2022년은 식신과 편재운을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이 식신과 편재운 속에서 1년 운을 채워가는 그 12개월 월운 중에서 2월달 한 달 식신과 편재운을 이미 거쳐서 지금 3월달 여러분들께서는 상관운과 그 정재운을 지금 보내고 계신데요. 4월달에는 편재적인 그런 운의 흐름, 그리고 지지는 편인의 운의 흐름을 심적인 부분으로 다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운을 맞이하게 되실 텐데요. 뭔가 그 이상적인 부분에서 자꾸만 그 투기성인 어떤 그런 마인드, 투자 마인드, 이런 마인드가 잠깐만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그 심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경금일간 여러분들께서 식신, 편재운, 상관, 정재운을 거쳐서 이제 편재운과 편인운을 4월달에 맞이하게 됩니다. 이런 그 운의 4월달에 편재와 편인운에는 경금일간 여러분들은 어떤 운으로서 활용할 수 있을까요? 네, 편재운이라는 것은 그 재성은 어떤 결과적인 그런 부분과 함께 또 지지운 편이라는 또 준비하는 그런 운이 결과와 내가 노력하고 준비하고 이렇게 뭐 그런 운과 함께 또 뭔가 결과가 또 있을 그런 운이니까요. 의외의 경금일간 여러분들은 4월달 한 달에 의외의 어떤 그 결과에 운을 맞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 그런 쪽에서 여러분들께서는 충분히 준비하고 계시면서 충분히 좋은 그 운이 다가왔을 때 그걸 잘 쟁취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경금일간 여러분들도 4월달 한 달 의미 있는 그 한 달 보내시고 충분히 준비하는 준비와 함께 또 결과도 볼 수 있는 그런 한 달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번에는 이제 신금일간입니다. 신금일간 여러분들께서는 그 갑진월 어떤 그 한 달을 보내시게 되나요? 4월 5일서부터 5월 5일까지 을목, 계수, 무토 어떤 이런 그 기운과 함께 갑진월을 보내시게 됩니다. 신금일간 여러분들도 1년 운 속에서 먼저 그 큰 1년 운을 살펴보면 상관과 정재라는 그 연운, 1년운, 세운을 맞이하고 계신데요. 이 속에서 현재는 상관과 정재운을 보내셨고 지금 3월달 현재 보내고 계시는 운이 식신과 편재운을 보내시고 계십니다. 이어서 4월달, 5월달은 정재와 정인운을 맞이하시게 되는데 어떤 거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정재운, 재성운과 인성운을 여러분들 신금일간 여러분들께서 미리미리 지금 준비하시면 좋다는 그런 건데요. 심리적인 부분에서 정재운이라는 것은 그 여러 가지 어떤 운의 흐름이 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조금은 그 정재라는 그 이미지가 좀 합리적이고 또 어떻게 보면은 보편적이면서도 정확하고 이런 그 운의 어떤 심적인 그런 그 코드를 갖고 있습니다. 또 정의라는 것도 역시 그 뭔가 그 준비하는 데 있어서도 또 나름대로 또 여러 가지로 자기가 준비하는 그런 부분과 부분에 있어서는 보편적인 이런 부분, 합리적인 부분이니까요. 4월달 한 달 그 신금일간 여러분들께서는 전체적으로다가 어디로다 이렇게 모나지 않은 그런 한 달을 갖다 정확하게 판단하고 판단력이라든지 또 하나의 행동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정확한 합리적인 그런 한 달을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그 운의 흐름을 잘 활용하셔서 하시는 일마다 정확하게 잘 한 달을 여러분들한테 유익하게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신금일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이제 임수일간입니다. 임수일간 여러분들께서도 4월 5일서부터 5월 5일까지 한 달간 을목에너지, 계수에너지, 무토에너지와 함께 한 달 30일을 살펴봐 드릴 텐데요. 임수일간 여러분들께서도 임인년 2022년 비견운과 함께 식신운을 1년 운 속에서 임수일간 여러분들께서 2월 달에는 임수 비견, 그리고 또 지지로다가 임목 식신, 비견 식신운을 거쳐서 왔고요. 3월달 현재는 지금 겁재운과 상관운을 지금 보내고 계십니다. 4월달에 식신운과 편관운이 이제 임수일간 여러분들하고 함께 할 겁니다. 이때 식신과 이 편관운이라는 것이 임수일간 여러분들이 뭔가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운인데요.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마인드, 그런 생각, 뭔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만은 또 관성과 함께 충분히 이 관운이 어떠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식신을 시작하는 그 운이 흐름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신 그 운이 잘 활용될 수 있느냐, 또 아니면 관운을 잘 그 식신운과 관운이 잘 살펴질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은 네, 임수일간 여러분들께서 비견과 식신이라는 연운 속에서 우리가 2월에 비견 식신운을 거쳐서 겁재와 상관운을 지금 보내고 계시면서 이제 4월달 식신과 편관운이 다가오는데, 이걸 우리가 미리미리 어떻게 준비하고 이 4월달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잘 그 한 달을 유익하게 보낼 수 있느냐, 이런 거 심리적인 거로 다 살펴보게 되면요. 식신이라는 에너지 기운이 뭔가 좀 시작하고 싶은 그런 에너지 기운과 함께 또 자기 자신이 밖으로 이렇게 표출하고 자기 자신을 노출시키는 그런 그 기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임수일간 여러분들께서 자꾸만 그런 쪽에 유혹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또 한편으로 보면 편관이라는 나를 갖다 통제시키기도 하고 나를 조금 뭔가 좀 억압하고 뭐 이런 그 에너지 기운도 함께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속에서 어떤 충돌, 마찰적인 어떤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왠지 4월달 한 달은 뭔가 시작하려고 그러다 보면은 뭔가 또 조금 믿음직하지 않고 뭔가 좀 시작하려고 그러다가 또 이게 조금 그런 속에서 이렇게 갈등의 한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 이런 그 심리적인 갈등이 있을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임수일간 여러분들 그런 때 자기 중심 좀 잘 잡으셔서 일단 시작하는 것보다는 뭐든지 한번 그 충돌이 있다 보면 한 번 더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조금은 준비하는 그런 달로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임술일간 여러분들도 4월달 한 달은 조금은 너무 시작하는 거런 그런 것보다는 조금 한 달을 그냥 자기 자리에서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하면서 자기 자신을 그냥 편하게 자기 자신을 지키는 그런 수성하는 그런 한 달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임수일간에 이어서 이번엔 계수일간입니다. 이 계수일간 여러분들은 청명 4월 5일서부터 입하 5월 5일까지 30일 동안 을목, 계수, 무토 에너지 기운을 어떻게 함께 잘 활용하게 되는지, 잘 섞여서 그 운과 함께 한 달을 보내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수일간 여러분들께서도 2022년 임인년 겁재운과 상관운이 전체적인 큰 1년 운을 갖고 계신데요. 이 겁재와 상관운 속에서 12달을 갖다가 채워가게 됩니다. 먼저 2월달을 채우셨는데요. 겁재와 상관운에다가 2월달을 채우셨고 3월달 비견과 식신운을 지금 보내고 계시고 또 4월 월운에는 상관과 정관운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제 계수일간 여러분들한테 심리적인 에너지 기운이 상관적인 어떤 끼를 발산하고 뭔가 표출하고 싶은 그런 에너지 기운이 들어와 있고요. 정관이라는 조금 자기 자신을 갖다가 통제시키고 좀 관리하는 그런 기운도 함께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좀 하고자 하는 거와 조금 좀 눌러주는 그런 것들이 좀 충돌하다 보니까 조금은 이럴까 저럴까 조금 중심 잡기가 쉽지만은 않은 한 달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심리적인 기운이 있는데요. 이런 기운을 계수일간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보내셔야 되냐면은, 우리가 할까 말까 그렇게 망설여짐이 있을 때는 이왕이면 하는 것보다는 하지 않는 쪽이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이런 것이 심리적인 부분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하고 싶은 그런 충분히 준비하고 자기 자신이 완벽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신 분들한테는 할까 말까라는 그런 기운이 없습니다. 딱 할 수 있는 자기의 주체성이 확실히 섰을 때 무슨 일을 추진하는 것이지, 뭔가 좀 믿음직스럽지 못하고 뭔가가 조금이라도 좀 부족한 점이 있어 보일 때는 일단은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계수일간 여러분들께서도 상관과 정관이라는, 우리가 뭐 사주용에서는 상관 경관이라고 해서 상관경관 위하 백단이라고 해서 어쨌든 상관이 정관을 보면은 좋지 않다는 이런 말도 있는데요. 사주 용어보다도 심적인 개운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게 되면은 어쨌든 계수일간 여러분들 4월달 한 달은 조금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관리하는, 자기 자신을 관리하는 달로 한 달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갑진월 일간별 월운세 다 전달해 드렸고요. 이제 이어지는 그 을사월 5월달입니다. 을사월 5월달 일간별 월운세 가지고 다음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조금 더 유익한 방송을 위해서 나름대로 또 좀 알찬 강의 준비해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생각의 구독은 사랑이고요. 또 좋아요는 응원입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사랑받는 그 채널이 되기 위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4월달 갑진월도 여러분한테 행운 가득한 건강한 그런 한 달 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